블록체인에서 프라이버시 문제 들어본 적 있으시죠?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거래 내역이 공개 장부에 기록이 됩니다. 지갑 주소로 거래를 추적하면 누가 누구한테 돈 보냈는지 금액까지 다 알 수가 있죠. 이게 의사익명성, 즉 반익명성입니다. 하지만 거래소 기록이나 분석 도구로 신원이 노출될 수도 있죠. 여기서 영지식 증명이 해결책으로 등장하는데요. 영지식 증명, Zero Knowledge Proof는 특정 사실을 증명하면서 민감한 정보를 숨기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십팔 세 이상임을 증명할 때 생년월일을 공개하지 않고 그 사실만 증명할 수 있죠. Zero Knowledge Proof의 세 가지 특징은 완전성, 건전성, 영지식인데요. 완전성은 진짜 사실이면 증명이 통과한다는 뜻이고요. 건전성은 거짓이면 절대 통과 못한다. 영지식은 증명 과정에서 핵심 데이터가 노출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Zero Knowledge Proof는 블록체인에서 어떻게 쓰일까요? 거래 프라이버시, 신원 인증, 데이터 보호에 사용이 되죠. 디파이에서 신용점수를 공개하지 않고 대출 자격을 증명하거나 기업이 궁금한 데이터를 공유하면서 민감한 부분을 숨길 수 있습니다. Zero Knowledge Proof 없이는 블록체인의 투명성이 프라이버시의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제 미나 프로토콜이라는 걸 살펴볼까요? 미나는 Zero Knowledge Proof를 활용한 레이어 원 블록체인으로 가장 큰 특징은 전체 블록체인 크기가 고작 이십이 킬로바이트라는 점입니다. 비트코인은 오백 기가바이트, 이더리움이 일 테라바이트가 넘는 걸 보면 엄청나죠. 여기서 중요한 건 미나의 이십이 킬로바이트는 한 블록이 아니라 전체 블록체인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도 전체 블록체인 크기, 크기로 비교해야 공정하겠죠. 미나는 ZK-SNARKs라는 Zero Knowledge Proof 기술로 거래 데이터와 상태를 압축해서 증명만 남깁니다. 그래서 거래가 늘어도 블록체인 크기가 고정이 되죠. 왜 이게 대단할까요? 블록체인이 이십이 킬로바이트면 스마트폰 같은 저사양 기기에서도 풀 노드를 돌릴 수가 있습니다. 풀 노드는 블록체인 데이터를 전부 저장하고 검증하는 노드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고사양 서버가 필요하지만 미나는 누구나 풀 노드를 운영할 수 있게 해서 탈중앙화를 극대화합니다. Zcash 같은 Zero Knowledge Proof 기반 블록체인도 오십 기가바이트 이상이라서 미나의 경량성은 독보적이죠. 미나의 또 다른 강점은 프라이버시인데요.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거래 금액, 송신자, 수신자가 공개되죠. 미나는 ZK-SNARKs로 이 데이터를 숨깁니다. 내가 백만 원을 보냈다고 치죠. 미나 블록체인에는 거래가 유효하다는 증명만 남고 금액이나 주소는 안 보여요. 필요하면 백만 원 이상 보냈다 같은 조건만 선택적으로 증명할 수 있죠.
미나는 제트케이앱스라는 영지식 smart contract를 제공하는데요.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 데이터가 공개되지만 제트케이앱스는 데이터를 off-chain에서 처리하고 증명만 on-chain에 올립니다. 예를 들어 대출 앱에서 신용점수를 노출하지 않고 자격만 증명할 수 있죠. 타입스크립트로 개발 가능해서 웹 개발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고요. 미나만 Zero Knowledge Proof를 쓰는 건 아니고요. 비슷한 프로젝트로 제트캐시는 ZK SNARKs로 익명 거래를 지원하지만 smart contract는 없고 프라이버시는 선택사항이에요. 알레오는 private 디앱에 특화된 layer 원인데 아직 testnet 단계고요. 아즈텍은 이더리움 layer 투로 private 디파이를 타겟으로 합니다. 스타크네트는 스탁스를 써서 확장성에 강하고요. 제트케이싱크는 이더리움 호환성으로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그래서 미나가 독보적일까요, 과연? 이십이 킬로바이트 블록체인을 스마트폰으로 full node를 돌릴 수 있게 독특하죠. 타입스크립트 기반 제트케이앱스도 개발자 친화적이고요. 하지만 알레오는 private 연산에서 더 강하고 아즈텍은 스타크네트, 아즈텍과 스타크네트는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빠르게 채택 중입니다. 제트캐시는 거래 프라이버시에서 성숙하고요. 미나는 틈새에서 강하지만 독보적이라기보다는 경쟁자 중 하나죠. 미나의 현재는 어떨까요? 이천이십일 년 mainnet 출시 후 사 년이 지났지만 제트케이앱스 생태계가 작아서 아직 초기 단계로 보입니다. 시가총액은 삼억 달러, 순위 백육십에서 이백삼십이로 제트캐시나 스타크네트보다 낮죠. 그래도 멀티코인 캐피탈, 코인베이스 벤처스의 지원과 한국 거래소 상장은 긍정적입니다. 미나의 가능성은 어떨까요? 프라이버시 수요 증가, 디파이와 웹쓰리 성장, 개발자 커뮤니티 활성화가 핵심이겠죠. 미래에셋과의 자산 토큰화 파트너십 같은 사례도 잠재력이 있고요. 하지만 알레오, 아즈텍 같은 경쟁자, 느린 채택, 프라이버시 규제는 위험 요인입니다. 성공하려면 제트케이앱스 확장, 다른 블록체인과의 협력, 개발자 유입이 필요하겠죠. 아노믹스 같은 미나 기반 layer 투도 생태계에 힘을 보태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미나는 가격 면에서도 주목받는데요. 일부 전망으로는 이천이십오 년 영 점 칠육에서 일 점 구육 달러, 이천삼십 년에 삼 점 오일 달러에서 십삼 점 사오 달러까지 갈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크니 주의해야 하겠죠. 미나의 경량성과 프라이버시는 혁신적이지만 성공은 채택에 달렸습니다. Zero Knowledge Proof와 미나의 미래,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런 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고요? 첫 번째로 저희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영상을 더 많이 노출시켜주거든요. 두 번째로 저희가 영상 올리자마자 바로 공유하는 크립토뉴스 코리아 텔레그램 채널, 텔레그램 소통방 들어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저희 크립토뉴스 소셜미디어 링크가 다 있는데요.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엑스까지 다 있습니다. 주로 보시는 채널이 있더라도 이렇게 저희 모든 소셜미디어를 팔로우해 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 꼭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크립토뉴스 코리아의 줄리안이었습니다.